네, 안녕하세요. 오공주차트룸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자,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네. 자, 카톡 하시죠? 네. <laughs> 자, 추석이 끝나고, 네, 월요일 같은 화요일 장이 시작됐는데 오늘 시장 참 괜찮았네요. 네, 이따 다시 말씀드리고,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어, 이런 애들한테 뒤통수 맞지 마시고 스스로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살아나갈 힘을 기르시라고 이 오공주 차트룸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네, 혼자 공부하기가 힘드신 분들은 이 오공주차트룸 네이버에서 카페를 치면 이렇게 나올 수 있게 카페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벌써 이렇게 육백육십팔 명 저 빼고 회원이, 회원? 가족분들이 들어오셨죠. 그리고 오시면 누구나 질문에 답만 잘해주시면 이렇게 프렌즈 등업을 등업 다 시켜드려요. 그리고 오시면 쪽지 다 보내드립니다. 쪽지 확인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리고 마스터 클래스는 자, 유튜브에서 여기 가입 버튼이 있어요. 요거 자율적으로 여러분들이 예, 원하는 예, 수준에 맞게 그냥 후원, 자율적인 후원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에게 대신 쪽지로 실명과 전화번호를 보내주셔야지 제가 카톡으로 아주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채널이 있습니다. 라는 거를 안내를 드립니다. 그거는 어, 텔레그램인데 제가 뭐 종목을 추천해드리거나 이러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뒤통수 맞지 않으시게끔 뭔가 도움을 주려는 겁니다. 충분히 여러분들이 아하, 이 정도면 나도 살아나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laughs> 네, 그런 내용이니까 한번 함께 하실 분들은 한번 찾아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어땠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은 이야, 지수가 그냥 이 점 칠 퍼센트, 네, 코스닥도 이 점 사, 뭐 이렇게 급등을 했죠. 급등을. 네, 급반등, 네, 급반등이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하락을 강하게 멈추고, 어, 저점을 이제는 좀 높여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저점을 높이면서 자, 우리 이제 뭐 칠십오 비피던 뭐든 극복하고 가자 라고 하는 그런 외침이 들리는 하루였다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대부분의 우리 개미들, 우리 친구들, 동병상련의 개미들은 재미가 없었죠. 왜냐? 이렇게 네, 서머랠리, 베어마켓 랠리라고 하던 이 랠리에서도 우리는 실제로 재미가 없었죠. 이, 어, 지수가 이천구백에서부터 밀린 거니까. 근데 지금 뭐 재밌는 게 있겠어요. 그냥 네, 점심값 좀 벌어서 좋고 이전에 수익을, 아니, 저 손실을 조금 만회해서 좋고 그런 거겠죠. 시, 시간이라는 게 아직 갈 길이 멀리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급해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된다는 거는 지금 반등이 나온다는 거는 시장이 그래도 정말 우상향이 맞겠구나 라고 확률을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이런 시장에서는 솔직히 종목을 볼 게 없어요. 그냥 내가 관심 있게 봤던 종목들이 어떤 흐름으로 버티느냐, 떠나갔다면 예, 얘가 조정이 나올까 안 나올까 그런 걸 보면 되고요. 오늘은 대형주, 삼성전자, 에스케이, 뭐 하이닉스 이런 애들 위주가, 위주로 많이 올랐다면, 그럼 우리 개별 종목들, 그 전에 우리가 눈여겨봐서 대응을 하고 있던 종목들은 어떤 흐름으로 지지를 하느냐, 밀렸어도 이게 투매가 나와서 밀리느냐, 차익 실현이 나와서 밀리느냐, 이런 걸 확인하는 하루로 보내는 게 나을 겁니다. 자, 왜냐? 다 오른 것만 보면 나만 못, 못 벌었어 이런 상실감이 나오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공주와 함께라면 공부를 했다면 수익도 났을 겁니다. 자, 대표적으로 오늘 유일로보, 와우죠. 네, 어라? 레인보우 로보. 어우, 더 와우죠. 네, 충분히 예, 공부할 구간, 시간은 있었습니다. 네, 제가 항상 강조를 드렸었죠. 네, 축하합니다. 자, 이거 외에도 오늘 시장을 주도한 거는 우크라이나 관련 재건 테마들이 막 움직였잖아요. 상한가 간 것도 뭐 데모 나오고, 네, 제가 그거 죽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럼 그걸 놓쳤다. 아, 이거 오공주 마스터가 말한 거 데모였는데, 아, 이걸 놓쳤어. 네, 아쉬워하지 마세요. 자, 이제 반격의 시작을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반등이죠, 반등. 뭐, 예, 가는 게 아니잖아요. 이제 다시 한번 뭐 해볼까? 라고 해서 나왔으니까 조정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대신 오늘 같은 날 이 데모 외에도 어떤 애들이 움직였는지를 항상 체크해야 되죠. 자, 현대에버, 네, 뭐 수산, 중공업, 그쵸? 네, 이런 애들. 그리고 뭐 있습니까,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우리 다 알잖아요, 이제. 네, 도화 엔지니어링, 네, 그쵸? 도화 엔지니어링. 그 다음에 뭐, 또 저기 저기 아, 까먹었네요. <laughs> 네, 그 뭐죠? 다스코, 뭐 해인 이런 거 애들 있잖아요. 해인, 아, 이거 다스코. 네, 다스코도 어, 수급 보니까 외국인들 들어왔고, 또 해인, 네, 해인 이런 애들, 네, 다 이제 요 언저리를 다시 회복하려는 애들, 이런 애들을 보면 되겠죠. 그리고 오늘 로봇주들이 움직였으니까 레인보우 유일로보가 대장이라는 거는 얘네 둘이 이제 주도하는 건 다 알았어요. 그럼 그 외에 따라가는 애들도 잊지 않고 봐야죠. 자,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에스피 시스템. 자, 삼자 배정 유증도 했는데 얘네들은 시총도 작고 또 이게 승계 문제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주가가 올라가면 지네들은 안 좋으니까 <laughs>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어, 시장에서 얘네들한테 반응을 할 수도 있죠. 뭐가 나오면? 거래가 나오면. <laughs> 네. 자, 요거 에스피 시스템즈 차트적으로 지금 종가기 좀 말씀드리는 건데, 기본적인 분석은 스스로 해보면서 우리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오후 저녁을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아비코 전자라든가 차트가 살아있는 애들, 살아날려는 애들이 있어요. 나라 엠앤디, 그 다음에 티엘비, 뭐 이지트로닉스, 네, 이런 애들. 자, 그리고 삼성공조 수상합니다. 자, 왜 수상한지는 아실 겁니다. 여기 거래가 들어오고 나서 밀렸지만, 네, 요 또 거래 잡았고 그리고 올라왔는데, 자, 여러분들 여기에 무슨 차익 실현이 나왔을까요? 한번 눈여겨 봐볼 필요가 있는 거 아닐까? 끼가 있습니다. 자, 오십 퍼센트의 대주주, 예, 유동 물량 적고, 어휴, 유보율 오천 퍼센트 뭐 하는 거지? 네, 의심이 가죠? 자, 그리고 태웅로직스. 자, 지지 라인 장기평선에서 지지하고 다시 회복하러 오고 있습니다. 네, 태웅로직스 실적 기반돼 있죠? 자, 그리고 현대공업. 네, 이런 애들. 예, 잘 봐주세요. 나를 봐주세요 하는 애들이 많습니다. 오늘 안 가, 잘 안 움직인 애들, 뭐 성화이텍이라든가 명신산업이라든가 자동차 관련된 종목들 지난주에 흐름이 조금 움직임이 나왔잖아요. 그럼 오늘은 좀 쉬었다. 그러면 시동을 좀 멈추고 있는 거라 생각하고 살펴보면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 자동차 보면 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모트렉스 같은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도 봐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또 엑셈, 얘도 로봇 관련해서도 이슈가 있고, 삼성, 네, 미국에 투자하는 거 관련돼서도 또 이슈가 있고, 요런 애들을 네, 눈여겨보면 됩니다. 도화엔지니어링이 과연 하락을 멈추고 이번에 변곡점을 만들고 오일선 회복을 하고 어떻게 갈지, 자, 기다려보는 거, 그러면서 대응 준비를 하는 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어, 소외됐다고 생각하지 말고 공부를 계속 해야 됩니다. 자, 맥스트 야금야금 자리 잡아 갑니다. 그리고 동아화성 말씀드렸죠? 자, 붙었습니다. 이제 거래만 들어오면 돼요. 자, 엘에스전선아시아 실적 기반된 애들이죠.
거래 없었고 오늘 시장에서 좀 소외됐다고 해도 지 자리를 지켜주죠. 이런 애들을 봐야 됩니다. 파라다이스 계속 꾸준하게 기관들 들어오고 있죠. 자, 풍원정밀 다시 가시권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공부할 게 얼마나 많습니까? 자, 소외됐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다 그래요. 자, 뭐 덕산 네오룩스 이런 애들 바닥에서 올라오려고 고개 들잖아요. 살펴볼 게 얼마나 많습니까? 뭐 솔루엠도 있고요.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짧게 영상으로 여러분들 상실감, 소외감을 좀 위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너무 시장이 움직였다, 뭐 크게 갔다고 해서 아, 나만 또 뒤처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다 똑같아요. 그냥 오늘은 지수만 움직였고 그냥 전체적으로 시장을 봤을 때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하루 마감하시면 됩니다. 자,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네, 아셨죠? 자, 환율은 계속 강세, 강달러입니다. 이거 뭐 하락했다고 뭐 좋은 게 있나요? 그냥 오늘 수급이 살아있고 달러도 좀 내렸고 기관도 받쳐주니까 지수도 올랐고, 예, 그 정도의 의미를 두시면 됩니다. 오늘 또 호들갑 떠는 놈들 나올 겁니다. 예, 절대 뉴스는 믿는 게 아니고 보고 스스로 판단한다는 거, 그거를 명심하시고 여러분 스스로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아쉬우면 카페로 꼭 오시고 마스터 클래스에서 함께 라이브로 공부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항상 감사드리고요. 매일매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